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스즈키 일 권의 아홉 번째 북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곡에서는 어, 첫 번째 마디에 스타카토가 표시되어져 있어요. 스타카토가 표시, 표시되어져 있는데 그 다음 마디부터는 표시되어져 있지 않아요. 자, 그런데 이 곡은 처음부터 끝까지 스타카토로 연습을 어, 하기 위해서 되어져 있는 곡이에요. 그래서 어, 전부 표시가 되어져 있지 않지만 전체를 전부 아, 스타카토를 사용해서 어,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곡의 팁은, 자, 활이 있잖아요. 어, 활이. 자, 활이 있으면 이렇게 중간 bow, middle bow만 사용을 하면 돼요. 전체 bow를 다 쓰면 너무너무 힘들어요. 자, 그래서 중간 bow, middle bow만 아, 조금 사용해서 스타카토를 하면 어, 연주하기가 조금 쉽습니다. 자, 느린 곡으로 먼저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.
네, 오늘은 스타카토로 전체가 다 되어져 있는 곡을 연습했어요. 자, 아, 조금 천천히 연습을, 어, 미를 보호해서 짧게 연습을 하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네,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.